안녕하세요. 그림에 생각을 입히는 작은 정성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만족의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. 만족의 기준은 사람마다 정말 다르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. 누구에게는 큰 목표를 이루는 게 만족의 기준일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하루를 무탈하게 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남들이 정해준 기준에 자신을 맞추기보다는 스스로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는 거예요. 만족은 결국 나 자신이 느끼는 감정이니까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아는 게 첫걸음이죠. 가끔은 주변의 기대나 비교 때문에 내가 뭘 원하는지 헷갈릴 때도 있지만 그런 순간에 잠시 멈추고 생각해보면 답이 나오곤 해요. 또 한 가지는 작은 것에서 만족을 느끼는 능력이에요. 크고 대단한 일이 아니라도 따뜻한 차 한 잔이나 좋은 사람과의 대화 같은 소소한 행복에서 만족을 찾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. 그런 경험이 쌓이면 삶 자체가 더 풍요로워지는 느낌이 들죠. 결국 만족의 기준은 완벽함이 아니라 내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을 느낄 수 있느냐에 달려 있어요. 만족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내 마음속에 있으니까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